안녕하세요. 용인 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에서 근무하는 장하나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죠. <laughs> 지난 1월 11일 토요일에 홍보관에서 조합원님들 모시고 착공 총회를 실시하였는데요. 모든 의견 안건들이 다 가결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합원님 뿐만 아니라 계약자님들이 너무나도 기다리고 있던 공사 소식인데요. 1월 20일 전후로 부지 공사가 예정돼 있는데요. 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1월 마지막 주가 설 연휴이다 보니 아무래도 2월 초쯤에 <laughs> 부지 공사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올 4월에 일반 분양이 잠정적으로 확정되었다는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laughs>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 분양을 받으셨던 고객님들 너무나 많은 혜택을 가져왔기 때문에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신 거다 굳게 믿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4월 일반 분양 전 마지막으로 특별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아직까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빠르게 오셔서 이 혜택을 가져가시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장하나 차장을 찾아오셔야지만 저만의 또 특별한 이벤트 있는 거 아시죠? 네, 황금 열쇠를 드리고 있으니 밑에 전화번호로 전화 연락 주시고 홍보관을 방문해 주시면 제가 <laughs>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공이 시작이 되면 제가 또 현장으로 달려가서 공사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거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셨던 842 주방 인테리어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인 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에서 장하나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 분양 받으러 오세요. 가자 가자! 842 보러 가자!
가자 가자!
<laughs> T자 타입의 조금 특이하고 처음 본 유형의 주방 구조인데요. 자, 이 아일랜드 식탁을 보시면 굉장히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자, 보세요. 여기 6인용 식탁을 대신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과 또 한쪽으로는 조리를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되어 있는 그런 다이닝 식탁입니다.
또한 84 타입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주방 창과 거실 창을 통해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상부장, 짜잔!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상부장도 수납을 잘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 주방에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비밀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정면으로 보이시는 짜잔! 보조 주방입니다. 너무 예쁘죠? 수납이나 보조 주방을 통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또 이중창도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 걱정 없이 냄새나는 음식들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서 있는 곳 원래는 알파룸인데요. 보조 주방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곳을 알파룸으로 이용을 하시고 여기가 이제 벽면이 되시기 때문에 디귿자형 주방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의 장점 여러분 잘 아시죠? 가장 기본적으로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구조인데요. 이 벽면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간의 활용도가 높고 주방 가전이나 기구들이 조금 나는 많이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T자형보다는 디귿자형 주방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디귿자형 주방 또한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 굳이 없으셔도 되고요. 사실 저는 주방 기구가 많아요. 그리고 좀 주방 일을 할 때 좀 너저분하게 하는 <laughs> 스타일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디귿자형 주방이 조금 더 선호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주방을 너저분하게 쓰시거나 각 기구가 많으신 분들은 디귿자 주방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잘 보셨죠? 84 타입 주방 굉장히 넓고 쾌적해서 모든 분들이 만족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뒤에 보이는 냉장고 자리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냉장고에 따라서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엔지니어 스톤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싱크대 뿐만 아니라 벽 쪽까지 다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주방. 보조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맞춤 설계로 가능하시고 원치 않으신다, 나는 디귿자 주방을 하시겠다라는 분들은 그 공간을 알파룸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용인 양지 서희스타힐스 하이뷰 84 타입 주방을 살펴봤는데요. 직접 와서 보셔야겠죠? 네, 제 전화번호 밑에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전화를 주시고 예약하신 후에 방문하시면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누가요?
저 장하나가요. <laughs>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겠네요. <laughs> 네, NG. <laughs>